이게 게임 설명에 뭐라고 돼 있었냐면 해본 사람들이 흔적이 사방에 퍼져 있다 그랬어. 위로 올라가 보자. 아까 내 방을 한번 좀 다시 볼까? 망원경 아닙니다. 그냥 그거예요. 여긴 방이 그냥 평범하게 생겼단 말이지. 편지에도 아무것도 안 적혀있고, 여기도 이것만 있고 그냥 뭐 없단 말이지. 이 방이 할 일은 다 했어. 이 방은 수, 수상한 게 없어. 얘는 아니야. 확실히 아니야, 얘는. 기사가 애매하다. 안 연 문이 아니라 열리지 않는 문이야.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말고는 다 열었어. 뒤엔 막혀 있는 거고. 내 생각엔 이거는 이걸 해야 나오는 퀴즈 퍼즐인 것 같고, 어... 여기는 이 방인데, 어? 뭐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근데 이거 힌트가 뭐지? 위 네모 네모 X? 이게 뭐지?
위 네모 네모 X. 위 네모 네모 X가 뭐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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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건가? 이것도 그냥 끝난 거잖아, 그지? 이 방도 그냥 다 끝난 것 같은... 이런, 씨. 뭐야? 이 장소는 굉장하다. 거대하고 어디를 가든 방과 복도가 있다. 엄마는 공부하라는 잔소리를 계속하셨지만 난 탐험하고 싶다. 분명 숨겨진 통로가 있을 것이다. 삼촌은 유령을 믿지 않는다고 대답했지만 아주 이상한 표정을 지으셨다. 됐네요, 이제. 어. 아이, 뭐 대단한 거 있는 줄 알았더니 내가 못 본 거였네. <laughs> 내가 못 본 거였어. 자, 일단 여기서 이거 초기화가 됐기 때문에 어, 근데 확실한 거는 이게 초기화가 됐다는 건 어, 이제 아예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만큼 힌트가 퍼져 있진 않다는 거. 어, 그건 확인했네. 그지? 이, 이 구역 안에서 방마다 다 힌트가 있다는 것 뿐이지 다른 지역으로까지 넘어갈 필요는 없다는 게 확인이 됐어. 자, 일로 가면 어, 어, 어. 그냥 유령이 아니라 무슨 무슨 기계 드론 같은 거네. 뭐야 이거. 돈? <laughs> 돈 냄새 난다 야.
야, 이게 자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뭔가 큰 힌트인 것 같은데. 이것도 흩어져 있는 힌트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저거. 마지막에 가서 저 힌트가 통수 한번 크게 칠 것 같은데. 이걸 뭔가 해서 이걸 열어야 되는구나. 내가 들어온 문이 여기고. 오케이, 가보자. 일단 오른쪽부터 가보자. 여기도 이게 있고 뭔가 해야 되는데. 어? 아, 이거네요. 돌려서. 왜 이래? 너 맞잖아. 이거잖아. 아닌 척하고 그래. 누가 봐도 얘인데 아니래요. 어? 아씨. <laughs> 사진, 사진 어떻게 봐? 아, 이렇게? 뭐야? 아, 이거 봤어야 돼. 발견했다. 처음에는 천장에 빛이 붙어있다고 생각했지만, 음, 얘도 똑같은 걸 봤네. 벽이 구멍 안으로 들어갔대. 어쩌면 탑으로 올라갈 입구를 찾을 수 있을지도. 음, 내가 이것을 발견했다. 바로 방말이다. 여긴 또 왜 사진이 없냐?
중요한 거는 얘란 말이죠. 얘를 해야 되는데, 얘를 하려면 얘가 분명히 뭔가 비밀의 문 같은 역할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 그지? 근데 아니야. 그러면은 얘를, 얘를 먼저 갔잖아, 그지? 얘를 가보자. 저게 뭘까? 여기도 뭐가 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안에 뭐가 들었다. 아니, 아니, 여기 뭐 들었네. 아니, 왜, 아이씨. <laughs> 돈, 돈 냄새. 이거는 씨 어떻게 맞추라는 거지? 에이씨. 어? 옆에 후레쉬가 있다고? 아, 어? 여기, 여기 있다. 아, 근데 이거 막아놨네. 그지? 아, 얘가 뭔가 통하게 해서 일로 가는 건가 보다. 와, 개어렵다. 아니, 미쳤네.
벽에 스위치 같은 게 있을 것이다. 허... 얘를 열어야 되거든요. 음, 여기가 나갈 수 있는 곳인가? 가보자. <gasps> 아니, 맵이 개 넓어. 여기도 이게 있고. 환장하네. 와. 어? 아, 여기 있네요. 아, 이렇게 맞추는 거구나. 와, 이걸 세모에 쳐다보고 있고, 대각선에 아래 아래. 하, 왼쪽 대각선에 아래 아래 세모에 쳐다보고. 하. 뭐 이건 그렇다 치고, 핸드폰으로 찍어놓기. 아, 맞네. 그런 방법이 있네. 아, 똑똑하시다. 어? 뭔가 먹었다. 돈. 아! 이게 되게 많이 있네요, 이게. 여기도 있네? 이게 뭔가 어디 쓰는 건가 보다. 돈을 안 챙겨갈 순 없지. 근데 맵이 큰 만큼 좀 이제 막 이것저것 복잡하게 해놓은 건 아닌 것 같아. 다행이다. 여기도 있다. 웬만하면 다 보이는데 나온 거, 놓은 거 같은데. 다 찾은 거 같죠? 아, 여기다가 넣는 거다. 여섯 개를. 자. 어... 아, 이거를 아까 거기다가 설치한 다음에 돌리는 건가 보네. 그렇네. 그지? 이게 있어야 그게 되나 보다. 가보자, 다시.
일로 가야 여기서 얘를 이거 올려놓고 그 다음에 돌리는 거네. 아, 와, 이런 식으로 꼬아놓으면은 <laughs> 아, 살벌하다 야. 자, 열렸죠? 자, 이거 더 이상 안 들어오네 저한테. 그럼 저건 이제 그게 아니고 일단은 나가서 저거를 하자. 어, 어차피 열어놨으니까 이거를 하자. 이게 위역쓸 거야. 이렇게 하고 이 모양이고 이 모양이고 얘가 이거고 이거 아니었나? 이거 맞을 텐데? 잠깐만, 이거 반대로 된가? 얘가 이거고. 뭔 소리야? 얘가 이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인가? 아닌데? 쟤는 돌아다녀! 이런 씨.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맞을 텐데. 아니, 쟤네 왜 돌아다니냐? 뭔데? 곰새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뭐하냐? 위에 줄 위에 오른쪽 위라고? 위에 줄 위에 오른쪽 위라고?
몰라. 나중에 다시 봐, 그거. 꼭지점을 오른쪽. 나 처음 거 어떻게 푼 거야? <laughs> 씨발. 그거 푼 게 이상하네? 아니, 처음 걸 푼 게 이상한 거네. 아니, 이거. 아니, 존나, <laughs> 존나 어렵네, 이거. 에이씨, 몰라, 안 해, 이거. 좋은 것도 안 주면서 복잡하게 하고 있어. 퍼즐이나 풀러 가자. 야, 한 번만 다시 보자, 근데. 보기만 하자. 아니, 분명히 내가 한 거 맞을 텐데요. 이게 아니었지. 봐라. 야, 맞잖아, 내가 한 거. 이거 봐. 어이씨. 정확하게 했네. 아래, 아래, 왼쪽, 왼쪽 위에 보고 있고. 어? 내가 맨 처음에 한 거 맞잖아, 이거 아까. 아이씨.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네, 이거. 됐어. 논란의 여지가 없다, 이제. 올라가 보자. 뭐가 있겠지, 올라가면. 자, 여기네요. 어머, 깜짝이야, 씨. 아, 소리가, 소리가.
훔침. 응? 돈 냄새? 아니, 제가 공포게임이 무서워서 놀래는 것도 있는데 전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소리 때문에 놀래요. 소리 때문에. 제가 심장이 약한 건지 좀 큰 소리가 갑자기 나면 놀래요. 어. 옛날에 일할 때, 일할 때도 항상 그 나보고 맨날 너 죄진 거 있냐고 그냥 부르기만 했는데 왜 놀래냐고 막 그랬어. 그냥 소리에 놀래, 소리에. 여기 올라왔다 드디어. 돈? 에이. 아, 이거. 아. <laughs> 이거 뭔가 느낌이. <laughs> 아, 일단 너 일단 가만히 있어. <laughs> 너 일단, 너 일단 대기. 어, 너 대기. 환장하네. 하나를 잘못 설치했다. 얜 뭐냐? 엄마? 뺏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미안하다. 이걸 쟤한테 갖다 주는 거구나.
잠깐만. 됐고, 자, 씨, 내 찍어왔다. <laughs> 이번에도 안 맞으면. 야, 잠깐만. 내가 기억하는 걸로 한 번만 더 해볼게. 아, 존내 억울하네. 봐봐. 내 기억에선 분명히 얘가 오른쪽, 왼쪽 위였고, 얘네가 다 아래를 쳐다보고 있었다고. 그 다음에 얘가 위야. 이게 내 기억이야. 자, 맞잖아. 사진이랑 똑같잖아. 지금 찍어놓은 거랑. 뭐요? 음, 냅두고 딴 거 하자. 일단 이거부터 하자. 이게 메인이니까. 저거는 그냥 장난감 주는 거야. 얘가 방패가 없었네. 자, 뭐요? 엄마? 아, 오케이. 너랑 똑같이 맞춰라. 너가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좌우 반전인가? 그러면 난 이렇게, 난 이렇게 했어. 하하, 되는구만. 오! 어... 자, 일단 그건 그렇다 치고, 얘가 아까 찝찝하긴 하더라고. 자, 이러면은 저 파랑색도 내가 얻을 수 있는 건가? 그렇구만. 자, 얘는 뭐냐? 별이 하나 빠진 데가 있나? 어, 그러네? 세 개를 채워야 돼? 와, 별 두 개를 갖고 와야 돼요.
잠깐만. <laughs> 자, 진정하고, 진정하고, 어, 너 아니고. <laughs> 제 거 드릴 값이요. 가지고, 가지고 계세요.